룰루 강의 가능하냐고요? Of course! 회장님께서 원하신다면 룰루 강의 따위는 별것 따위도 아닙니다. 어? 어이 또로로뽕? 아씨, 한 번 더 쓱 가보자. 가자! 또잉! 아! 아, 가자. 어디 보자. 뭐야, 얘네 왜 다 여기가 있어? 원래? 나이스! 전략적인 판단. 역시 나였으면 절대 저기 안 가려고 했었을 테니까. 개이득 봤죠? 오히려 내가 없는 이 흐름, 이게 더 좋은 거거든. 어디 보자. 일단 소라카?
완성되었습니다.
소라카랑 바루스고 상대가 엄청 위협적인 친구가 이렐리아랑 릴리아 정도고, 우리는 라인전부터 좀 세가지고 굴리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한데, 이런 조합일수록 이즈리얼 쪽으로 계속 버텨준다? 라는 생각으로 게임해주시면 돼요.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1레벨에 Q 찍는 게 좀 더 좋았겠는데? 오, 시작 좋은데. 한번 피해주고, 오케이. 대기한 살짝 와드 찍어주고요. 일단 웨이브 푸시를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원거리 원거리전은 웨이브 푸시하면서 살짝살짝씩 견제하는 싸움이다 보니까 이거는 미니언을 빠르게 밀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Good. 이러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오면서 소라카 Q 한번 피해주고. 좋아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아. 이렇게 딱 스킬 맞춰주면서 웨이브 주도권 이미 가져와 주면서 기분 좋게 Q 부시에다 쓸 거거든요. 그거 예상하면서 살짝살짝씩 움직임 드리블 쳐주고, 그 다음에 살짝 앞으로 올 때쯤에 빵! 하지 못했네요. 나도 사람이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딜교환해도 이미 흐름은 되게 좋아. 급하게만 딜교환 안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이득 보면 되거든요. 소라카가 지금 포션도 이미 다 빤 상태라 기분 좋죠.
처치했습니다.
아야야, 미안 미안. 아야야야. 부시에다가 와드 다 써가지고 지금 갱오면 좋긴 한데 안 와줄 것 같으니까 대충 그냥 컨트롤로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킬각이 야무졌죠? 룰루가 이 킬각 보기가 되게 좋아요, 챔피언이. 살짝 이렇게 각 나오면 바로 이제 딜교환 할 수 있는 거라. 야, 더 압박하지 마. 이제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여기서 집 가서 바루스가 웨이브 어느 정도 밀 때 동안에 템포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야, 난 이거 집 간다? 야, 넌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러면은 어쩔 수가 없다. 나 빨리 다녀와가지고 뭐 옆으로 가서 뭐 오히려 킬각 보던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치감부터 먼저 갈게요. 상대 치유 효과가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바로 치감부터 첫템 올리겠습니다. 소라카가 그리고 집 간 것 같거든요. 그냥 크게 한번 돌아서 가볼게요, 이거. 근데 내가 이렇게 오는 거 보는 거 아니까 아마 여기 와드 되어 있는 것 같고. 딱 여기까지만. 여기 와드인가 보다. 그리고 다음 턴에 싸울 때는 제가 점화했을 때 싸울게요. 소라카다 보니까 회복량이 좀 좋거든요. 확실하게 킬 딸 수 있는 그 타이밍인 점화했을 때 한번. 그 전에 딜교환 좀 한번 해놓자, 이 자식아. 오케이, 무빙으로 좀 피해주고. 야야야, 이걸 싸워? 그럼 싸워야지, 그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조금 아쉬웠다. 나 점화 기다렸으면 확실하게 딴 거긴 했는데.
학살 중입니다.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야! 아우 씨, 사거리가 안다!
적 더블
얘 맞추고 바로 얘 처리하면 되는 건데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상체 잘하는데? 아, 근데 이상한 게 부캐 강의 찍으면 팀들이 이렇게 잘해? 천천히 갈게요. 이제 mana도 많아가지고 계속 견제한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렐리아가 로밍 온다고 해서 천천히 구도 보고 해볼게요. 이제는 비전이 있어서 괜찮고 내 W 주면 되는 거긴 한데 나는 그러면은 아무것도 없어서 점멸도 없고 그냥 뒷포지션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제법이야. 소라카 6레벨. 오케이, 스킬 다 피했죠? 이래서 부시 드리블을 하는 거야. 이렇게 부시 드리블 해가지고 이득 보려고. 소라카가 6레벨인데 피 다 빠져버린다. Wow! Wow! Holy shit! 약간 옆으로 빠진 척 하면서 바로 뒤로 크게 돌아버리기. 아양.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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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퀸은 원래 저렇게 하는 거 맞긴 해요. 퀸이 워낙에 빨라가지고 top에 있다가 바로 아래로 들어와가지고 로밍 보는 그런 챔피언이거든요? 저거 은근 귀찮은데 괜찮아. 야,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은 전령 공짜로 먹고, 보스 그냥 보대로 나쁘지 않게 이득 보고 흐름 좋은데? 오케이, 이러면 릴리아 들어오니까 들어오는 거를 역으로 한 번 더 잡아본다는 생각으로 해주면 좋긴 하거든요? 야, 이제 밀어봐, 빨리 밀어봐. 야, 이거 올라가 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있을 수도 있어. 봐봐, 있잖아, 있잖아. 얘 잡자. 이거 터트려 놓고. 아, 저거 뭐 어떻게 안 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 슈트. 아, 아파, 아파. 아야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쌍buff 또 먹어버렸고, 이걸로 이제 서포 갭 나오는 거거든. 아까 전에 릴리아가 살짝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려고 했던 그 동선만 보고 이 녀석 들어온다. 그것까지 이제 가져온 거지. 나 어시만. 오케이, 어시 묻었다. Good. 내가
학살 중입니다.
센스. 와, 야, 이렇게 노플이다 잡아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 판에 좀 못하는 사람이 없다 그냥. 우통 들면요? 점멸이 내가 알기로는 40초 줄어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귀찮아 45초로 줄여요 그냥. 확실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소라카 너 봇 안 오니? 봇 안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웨이브까지 밀어버리자.
없습니다.
루시아한테 스킬을 투자하는 게 좋을까? 루시아나 너 안 죽을 자신 있니?
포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데스 많은 친구들은 의심해봐야 돼 먼저. 그러니까 잘하는 거 알아. 못하진 않아. 근데 일단 나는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야. util이다 보니까 나는 무조건 살면 좋은 거라 계속 이렇게 움직여 봅시다. 저거 선망토 관계 선제 공격으로 극한의 이득 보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내 모든 걸 다 쏟았는데도 안 죽는구나. 릴리아 튼튼하다. 안되겠다. 집 한번 다녀올게요. 가보자 가보자. 계속 이렇게 쉴드 주고 이렇게 W 주는 거는 심심해서. 어차피 mana 금방금방 차가지고. 조심해라. 여기 아래에 지금 2명 있는 것 같거든요, 최소? 아, 최대가 2명?
전장의 지배자. 적을
릴리아가 없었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스킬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저거 안 뚫리네, 저거 딜이. 그러니까 다이아 3 게임 맞나? 이거 좀 빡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laughs> 그래도 바론 잘 먹긴 했네요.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W를 못 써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작쇼 스택 쌓이기 전에 잡아서 너무 나이스였다, 이번에. 아, 아니다, 아니다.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사일러스 잘 큰 편이라. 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이거지. 아니, 싸이 자신감이 있는 친구긴 했네요. 이 친구 좀 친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W 잘못 걸어줬다.
적을 처치. 도저히 막을 수
아, E 잘못 썼다. 아, 이거 키아나한테 써줬어야 했는데. 우리 팀이 약간 턴 쓸 줄 안다라고 해야 될까요?
포탑을
여기서 집 가가지고 오브젝트 좀 구경하면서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릴리아에 있어서 미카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미카엘 안 갈 거였으면은 흐물지 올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흐물지 올렸을 것 같아. 구원이나. 천천히 하자. 우리 오브젝트 때도 늦진 않아. 와드도 잘 깔아놨고. W는 나한테, 쉴드는 이즈한테. 그럼 속도 맞춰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top이랑 봇 밀면서 웨이브 운영하면 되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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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다 보였어, 다 보였어. 너희 다 보였어. 저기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중입니다.
그래서 util이 강세인 이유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회 기준에서 봤을 때는 util이 강세긴 해요. 롤드컵이 어쨌든간 솔랭에 약간 영향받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솔직히 util 자체가 막 너무 강세다 개사기다 막 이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솔랭은 그냥 막 그랩류도 괜찮고 딜템도 괜찮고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롱.